Oh, you're bad enough to me, bad enough that we always have something to get over.
안녕하세요, 중현입니다. 오늘은 허리가 아플 경우에 절대 하면 안 되는 운동 8가지를 알아보고 허리가 아플 때 할 수 있는 하체 코어 운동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저도 허리가 아파가지고 예전처럼 하체 코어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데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먼저 허리가 아픈 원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허리가 아픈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나이가 들어서 자연스럽게 디스크판이 퇴화하는 경우, 그리고 앉아있을 때 잘못된 자세로 앉아있거나 운동을 할 때 너무 무거운 중량으로 인한 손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허리 근력 자체가 약한 경우가 되겠네요. 자, 여러분, 허리가 어떻게 아프냐에 따라서 운동을 아예 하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허리가 아픈데 엉덩이까지 저리거나 번개치듯이 찌릿하다, 그럴 경우에는 운동을 해주시면 안 돼요. 여기에 더 나아가서 엉덩이가 아니라 허벅지, 발끝까지 저리다 이러면은 절대 운동을 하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아프실 경우에는 바로 병원을 방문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허리가 아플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운동 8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스쿼트, 데드리프트, leg press, good morning, straight leg raise, twisting하는 복근 운동, 대표적으로 criss-cross와 Russian twist 같은 게 대표적이죠. 크런치, shoulder press, 이렇게 8가지가 되는데요. 이 중에서 데드리프트, leg press, 스쿼트 같이 무거운 중량을 치는 운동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지금부터 허리가 안 좋을 경우에 하면 좋은 허리 재활 운동 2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강도가 약한 순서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 하시면 허리 강화에 도움이 되겠죠? 자, 첫 번째, 매트 라잉 수파인 힙 리프트, 매트 수퍼맨, 이렇게 2가지가 되는데요. 만약에 동작을 모르실 경우에는 동영상 아래쪽에 설명란에 제가 해당하는 운동 동작에 대한 자세한 동작 설명 영상을 링크해 놨으니까요. 올바른 자세로 허리 강화 운동을 해주시면 좋겠죠? 자, 이제부터 제가 하는 하체 코어 운동 루틴을 알려드릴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허리가 많이 좋아져서 코어 운동 중에 복근 같은 경우에는 크런치를 운동 루틴에 포함을 시켰어요. 이 운동 루틴을 따라 하신 분들은 허리가 만약에 아프시거나 뻐근한 느낌이 드신다면은 그 즉시 중단을 해주시고 가벼운 무게부터 서서히 무게를 늘려나가 주세요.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멋진 몸을 만들기 위한 좋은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